여러분들 낚시하실 때 이빨 있잖아요. 특히 이빨은 자주 닦아줘야 됩니다. 특히 또 담배 태우시는 분들은 이빨 잘 닦아야 돼요. 낚시하다가 정신 팔려갖고 이빨을 며칠 안 닦잖아요. 이빨 다 상합니다. 진짜예요. 이빨은 항상 양치질은 자주 해주세요. 난장의 기본. 짜잔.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올라온다. 그렇지, 그렇지. 아, 새끼 쉽게 나와야지. 그게 이렇게. 아, 새끼 별 크지도 않는 게. 야, 힘을 그렇게 쓰네. 33 나왔습니다. 33인데 얘는 지금 산란을 했습니다. 이렇게 비늘도 많이 벗겨지고 체형 보십시오. 체형이 산고를 겪은 붕어입니다. 길쭉하게 생겼죠. 살이 많이 빠졌죠. 예, 산란했습니다. 산란하고 회복기 들어가고 난 뒤에 지금 나온 붕어 같습니다. 33입니다. 근데 와, 힘은 얼마나 좋은지. 아이고, 얼마나 날 밝으면 바로 또 방생하겠습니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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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그렇지! 우와, 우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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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아, 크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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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차. 아, 씨발. 아, 좋다. 아, 씨발. 아.
아, 씨. 아, 와, 빠져붙다. 딸려 나왔었는데, 아, 무조건 4자다. 아, 씨. 아, 아, 바늘 후았다. 아, 정말 다이나믹하네요. 와, 여러분. 야, 씨. 아, 바짝 허리 바짝 당겼는데. 와, 떼짱을 파고들어 보네. 아, 씨. 아, 그냥 바지 장화 입고 들어갈까 그랬나 싶기도 하고. 아, 한 허리급은 되게 보이던데 아쉽습니다. 끄집어낸다고. 대로는 안 끄집어내고 대접어가 싹 땡긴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하나, 둘. 그렇지. 우와, 우와, 이거 힘세다. 오, 우와, 우와, 우와. 떨쳐주세요. 오, 우와, 떨쳐주세요. 아, 이거는 놓치면 안 된다. 한 마리 놓치더만은 드디어 나옵니다.
결국은 한 마리
와, 아까 제가 봤을 때 한 45 정도 되는 거 놓치고, 아, 사장님하고 얘기하고 있는데, 와, 마음이 좀 놓치는 바람에 터지는 바람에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멋진 놈 하나 나옵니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 반대편이 좀 상했어요. 지금 산란을 했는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여러분. 자, 하나, 둘. Nice, nice, nice. 아, 감사합니다.
형님 여러분, 인자 집에 왔습니다. 뭐 매번 철수길이 힘들지만 이번 출조도 여지없이 힘든 출조길이었습니다. 저희 집이거든요. 저희 집 입구인데, 왜 입구냐면 철수 전에 진짜 적 같은 일이 있어갖고 제가 한마디 하려고 이 영상을 지금 엔딩 영상을 집에 찍습니다. 왜 그러냐면 엔딩 영상을 찍을 겨를조차도 없었습니다. 짜증이 나고, 예? 진짜 적 같아갖고 철수를 하려고 거기에 저수지에 제방 공사가 진행 중도 아니고 진행을 하려고 닦아놓고 대기 중인 저수지였습니다. 첫날 출조했을 때 올라가서 짐을 내리고 현장 사람들한테 그 양해를 구했죠. 넣고 짐을 내리고 차를 빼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음료수를 갖다 드리고 양해를 구했습니다. 그랬더니 현장에 계신 반장님하고 분들이 괜찮다, 차를 올리고 촬영해도 된다 하시길래 저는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3박 4일 일정으로 낚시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마지막 날 철수 전에, 자, 철수를 하려면은 짐이 많기 때문에 거기서 거리가 500m를 짐을 들고 걸어가야 됩니다. 아니, 철수에 그만큼 먼 길을 그 무거운 짐을 들고 어찌 갑니까? 맞죠 여러분? 제가 들어올 때는 저 혼자밖에 없었지만 이제 조사님들이 한 분 한 분씩 들어오시면서 차를 어떻게 보니까 다 이렇게 세우게 됐습니다. 제 방 위에. 그래서 갑자기 또 이제 주민분들께서 주민이 그랬는지 아니면 그 저수지 뒤편 펜션 사장님이 그랬는지 아니면 맞은편에 애견 카페 사장님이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주민들은 그렇게 잘 안 합니다. 주민들은 그렇게 쓸데없이 신고를 안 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초동면에 있는 주민들 아침에 운동을 하시던데 운동에 방해가 전혀 되지 않게 또 그렇게 차를 또 대놨습니다. 또 뭐 물론 또 눈살 찌푸리는 일이 될지도 모릅니다. 하도 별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민원이 들어왔다고 면사무소에서 왔습니다. 차를 다 빼주시라고. 그래서 오신 조사님들, 그 다음에 저 모든 분들이 차를 다 뺐습니다. 빼서 낚시를 하고 철수할 때는 차를 잠깐 들고 와서 짐을 싣고 나가는 걸로, 이런 식으로 다 얘기가 돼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 철수 날에 차를 갖고 와서 짐을 실어야 되니까 그래 왔는데 갑자기 어떤 분이 시시거리면서 오더라고. 오자말자 쌍욕을 하고, 당신들 때문에 차를 대지 말라는데 왜 자꾸 차를 대갖고 여기 낙금이 되면은 책임지실 거냐, 이따위 소리를 하는 거야. 아니, 좋게 얘기했으면 제가 좋은 말이 오고 가는데 제가 좋은 말이 나가지 제가 쌍욕이 나가겠습니까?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이 고운 건데 쌍욕을 하고 소리를 지르는 거야. 갑자기 올라오더라고. 예? 제가 아무리 방송을 하는 사람이라도 올라오더라고. 처음에 참아서. 근데 하도 하도 듣다 보니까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저하고 마찰이 있었어. 그분이 사진을 찍더라고. 내 차도 찍고 옆에 사람 사진도 찍고 올라온 차들 다 찍어가지고 어디 신고한다고 막 그러면서 막 궁시렁거리 가더라고. 그럼 그러나 했지. 예? 근데 그걸 어디다 올린 줄 알아요? 아니, 그런 걸 신고하려면은 뭐 시청이나 어디 뭐 민원 뭐 그 뭐 처리하는 뭐 그런 데 사진을 올리지 왜? 그런 데는 안 올리고 자기 인스타그램에 올렸더라고. 뭐라고 올렸는지 압니까? 낚시꾼들 하지 말라는 행동을 계속하고 이래가지고 다른 낚시꾼들의 피해를 준다면서 댓글을 달았더라고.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 양반이 그 저수지에 사는 사람인데 그 양반은 거기 낚시를 계속 거기밖에 안 하는가 봐. 근데 하지 말라는 걸 우리가 계속해서 거기가 낙금이 되면 자기는 낚시를 못한다 이거라. 아니, 낚시를 못한다. 그것 때문에 찾아와가 내보고 욕하고 소리 지르고 그렇게 한단 말입니까? 예? 내가 무슨 큰 죄를 졌는데 내가 뭐 그렇게 욕들을 물짓했어요? 예? 현장 사람한테 양해 다 구하고 허락 다 받고 촬영하고 철수 전에 차 잠깐 들어와가 철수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예? 자기 낚시 못한다고 내보고 성질내고, 예? 그런 족같은, 예? 사람이 어디 있어요, 솔직히. 그래서 철수길에 기분이 솔직히 말해가지고 진짜 더럽더라고. 욕밖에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뭐 엔딩 그 마무리 영상도 솔직히 못 찍었습니다. 아니, 주민들이 만약에 방해가 되고 눈살 찌푸려진 행동을 했을 땐 저희들은 무조건 마찰을 피하고 농민이나 주민이나 그렇습니다. 저는 그렇게 낚시를 해왔습니다. 한데 그 사람이 주민이 아니고 조깅하는 사람도 아니고 자기가 낚시꾼이잖아요. 자기도 낚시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뭐 거기가 만약에 낚음이 우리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라도 낚음이 안 되게 낚시꾼을 더 독려하고 저희들한테 그 더 힘이 돼줘야 될 사람이 도리어 와가지고 성질을 내고, 예? 아, 그게 생각을 해요. 이게 맞는 소리예요. 어? 차라리 밀양시청, 뭐 시청이나 어디 민원 처리에 올려가지고 낚시꾼들에 대한 그거를 지가 힘을 되게 해줘야지. 지가 뭔데 성질을 내고 이렇게 족같은 소리 하고. 아, 나는 막 진짜, 예? 요번 출조 내 다시는 그 저수지 안 갑니다. 다시는 안 갈 거야. 내가 안 갈 거야. 이제 안 가고 거기서 평생 그 낚시하세요. 조만간에 그 낚금입니다. 우리가 아니라도 낚금돼. 그 공원화 만들고 이러다 보면 어떻게 그렇게 개념 없이 그럴 수가 있냐고. 예? 그래가지고 뭐 내가, 예? 내가 이마에 올라왔는데 욕을 댓글로 욕을 존나 할라 하다가, 예? 바꿨어요, 생각을. 불산 컨셉으로 갔습니다. 사실 어떤 식으로 했냐요? 자, 이거를 보시는 여러분, 예? 제가 이래 이렇게 허락받고 짐을 내리고 촬영을 하고, 예? 철수 전에 짐을 내리라고 했는데 어떤 분이 와서 다짜고짜 소리 지르고 욕을 했습니다. 자기 때문에 납금이 되면 어떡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난리부술하고 갔습니다. 제가 그랬지. 아니, 제가 그렇게 욕먹을 짓을 했습니까? 제가 그게 그 사람한테 뭐 한 대 맞을 짓을 했습니까? 그 사람 일본 차 타시대. 예? 일본 차 타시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다 욕해도 됩니까? 예? 그러면서 내 앞으로 유튜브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한테 맞을까봐, 마 뒤질까봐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너무 무서워요. 이렇게 댓글 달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양반이 댓글을 달았는데 제가 언제 욕했어요? 댓글 달더라고. 그래, 바로 내 구독자님이 바로 들어와서 내 편을 들어주니 바로 그 글을 갖다가 다 삭제해버리고 내용을 삭제해버리더라고. 그 양반이. 자기도 부끄럽거든. 예? 좋게 와서 좋게 얘기하면 알아듣고, 아, 알겠습니다. 빨리 빼드릴게요. 뺄게요. 자기가 낚시꾼 아이가. 자기도 자기 낚시 못할까봐 그 걱정에 와가지고 사람들한테, 예? 소리 지르고. 그게 이 대가리가 빈 거지. 어? 대가리 똥만 찬 거지.
저 방송 안 했잖아요. 방송 안 했으면 어떤 사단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사실 많이 참았어. 옆에서 말리고 동생도 말리고. 공사가 진행이 안 되고 있는 저수지입니다. 아직까지 시행이 안 되고 있는 저수지예요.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저수지에 공사 막 하고 있는데 거기에다 차 올리고 낚시하겠습니까? 제가 그거 촬영하겠어요? 그런 개념 없는 행동을 하겠냐고. 공사하려면 아직 멀었대. 예? 아직 할 때가 아니래. 그러니까 거기 있는 분들도 이해를 하시고 차를 내게 하고 낚시를 하라고 한 거야. 근데 뭐 친구가 들어와 차를 다 빼야 돼. 조깅하는 사람들이 뭐 방해를 받아. 다 구라치는 거야 그게. 저그들 장사하는데 방해되고 눈살 찌푸리니까. 예? 돈 많이 벌어 거기서. 돈 많이 벌어서. 예? 내가 생각할 때 거기 손님 안 간다 이제. 예? 그렇게까지 자기 이익만 챙겨가지고 할 것 같으면 왜 그래 사는데 왜? 예? 우리가 시끄럽게 떠들기를 했나? 예? 거기 쓰레기를 쳐버리고 왔나? 거기 쓰레기 다 정리하고 왔어. 저는 그렇게 낚시합니다. 내 쓰레기도 들고 오고 주변 쓰레기도 다 정리하고 와. 그런 사람들 앞에 그 지랄병 하고 가고, 어? 전부 뭐 주민 핑계 대고, 어? 뭐 어디서 면사무소 신고가 들어왔는데 왜 할 거냐고 헛소리나 빌빌 했었고, 예? 오전 9시 전에 와가 신고 들어왔단다. 아니 공무원이 씨발 오전 9시 전에 출근해가 신고 하는 사람이 어딨냐고. 9시도 안 된 시간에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저수지에 사시는 낚시꾼 여러분, 그 저수지가요 당신들 저수지가 아닙니다. 당신 것들이 아니라고. 알겠어요? 당신들만이 누리는 그런 저수지가 아닙니다. 그런 낚시터가 아니라고. 착각하지 말라고. 어우 씨발, 그 씻고 나도 열받네. 어? 다 씻고 나도 열받네. 그러고 내보고 뭐 한판 붙자고, 한판 붙으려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던데, 사실은 내가 종합 무술이다. 어? 이 양반아, 속 뒷발차기 들어봤나? 어? 하기사 뭐 니한테 내가 이 필살기까지 쓸 필요가 있겠나? 어? 아무한테나 안 써. 어?
간다가 그 뭐 쓸데없이 있잖아. 뭐 한판 하자니, 뭐 한 치라 이런 쓸데없는 소리는 쉽게 내뱉는 게 아니다. 알았나? 갑자기 식는데 그 생각이 나네. 왜 그랬을까? 이해도 좀 해주시고, 저도 이 안 좋은 기억들은 다 잊겠습니다. 다 잊고 또 좋았던 기억들만 간직하고 또 다음 출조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